현역과 왕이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의 예고편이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예고편에 따르면 이찬원은 평소와는 다른 색다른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한다고 한다. 이미 트로트 씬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이름을 알린 그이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전통 드럼이 장고를 연주하며 가창력을 함께 접목시키는 과감한 도전을 감행했다. 이는 국악과 현대 트로트 그리고 한류 시대의 모던함이 어우러져 완전히 새로운 무대 언어를 만든다는 점에서 대단한 실험적 행보로 보인다. 아마도 격식을 갖춘 수트를 입고 드럼을 연주하며 노래를 부르는 그의 모습은 기존의 트로트 무대에서 보이던 드문 신선한 충격을 선사할 것이다. 이러한 시도는 마치 아이돌 무대에서나 볼 법한 파격적 퍼포먼스와 전통음악의 결합을 떠올리게 한다. 이러한 이찬원의 등장은 현역과 왕이라는 프로그램 전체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가능성이 높다. 이미 예고편 속에서 노련한 아티스트와 심사위원들은 이찬원의 참한 무대를 보고 자부심을 감추지 못했다. 그가 단지 어린 나이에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악기 연주 능력까지 갖추고 있음을 증명함으로써 단순한 신동을 넘어 다재다능한 예술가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준 것이다. 특히 이찬원의 영향은 어린 나이를 뛰어넘은 자신감과 무대 감각으로 발현되었다. 현재 한국 트로트계는 전통과 현대가 교차하는 과도기에 놓여 있으며 이런 시기에 등장한 어린 재능은 장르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창이다. 트로트는 장년층 중심의 장르라는 인식을 깰 만큼 최근 젊은 팬들의 유입이 늘고 있으며 이찬원 같은 신예들의 등장은 이 흐름에 더 큰 동력을 제공할 수 있다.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트로트는 오래된 형식미와 정서를 품은 장르였지만 이제는 젊은 기획력과 퍼포먼스를 도입하며 재도약을 노리는 중이다. 이 변곡점에서 이찬원의 장구 연주와 가창 융합 시도는 상징적인 사건일 수 있다. 현장에서 이찬원의 등장은 단순히 시청자들만이 아니라 심사위원과 촬영장 스태프들에게도 파문을 일으켰다고 한다. 거장 예술가들이 자부심을 느낄 정도의 활약이라면 그의 공연은 단지 귀여운 어린이 가수 정도를 넘어섰다는 뜻이다. 이는 그가 현역과 왕이라는 프로그램의 두 번째 회차 출연을 통해 음악적 성숙도와 창의성을 선보였음에도 단지 전통적인 트로트 무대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혁신적인 시도와 색다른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는 장으로 받아들여지게 될 것이다. 여기에 주목할 점은 예고편에서 선배들은 이찬원에 대한 자부심을 숨기지 않았다는 것이다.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전통음악과 트로트는 오랫동안 기성세대에게 익숙한 장르였고 젊은 세대에게는 거리가 있는 음악으로 여겨졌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미스터 트롯, 불타는 트롯맨 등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통해 트로트는 젊은 층에게도 친숙한 음악으로 부상했다. 이 흐름 속에서 이찬원 같은 젊은 아티스트의 등장은 장르의 이미지를 탈바꿈시키고 세대 간 음악적 소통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할 것이다. 선배 예술가들이 그에게 자부심을 느낀다는 것은 단지 그가 잘한다는 칭찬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적임자로서 인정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그가 노래와 장구를 동시에 선보이는 무대는 단순히 트릭이나 특수기법을 쓰는 것이 아니다. 전통악기를 다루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장구를 연주하는 동시에 노래를 부르는 것은 더더욱 쉽지 않다. 이 어려운 과제를 이찬원이 완벽하게 해냈다는 점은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끊임없는 훈련과 노력의 결과임을 보여준다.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한 깜짝쇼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적 시도로 평가받을 수 있는 기반이 된다. 또한 이찬원의 이러한 도전은 세계화 시대 엔터테인먼트의 또 다른 얼굴을 상징하기도 한다. 한때 한국 전통악기 국악 공연장에서나 만나볼 수 있었고 장르는 별개로 구분되었지만 이제는 K-팝 아이돌들이 국악기와 융합하거나 전통 리듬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이찬원의 장구 연주와 트로트 가창 결합은 이 같은 흐름에 걸맞은 행보로 그 엔터테인먼트가 한국 문화, 전통을 글로벌 팬들에게 어필하고자 할 때 매우 효과적인 장치가 될 수 있다. 글로벌 팬들은 신기하고 독특한 조합에 매료되며 이를 통해 한국 음악 문화의 깊이와 다양성을 재발견할 것이다. 이제 시청자들은 현역과 왕을 통해 이 독특한 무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다. 방송일이 다가오면서 기대감은 고조되고 있으며 이찬원과 어떤 의상, 어떤 편곡, 어떤 연출로 무대를 꾸몄는지 궁금증이 커져간다. 또한 그가 이런 파격적 변신을 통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지에 대한 관심도 뜨겁다. 한 번의 무대가 아티스트의 진로를 결정짓는 것은 아니지만 인상 깊은 시도가 때로는 커리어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찬원의 이번 무대는 분명 그를 단순한 아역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원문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커리어에 새로운 물결을 펼치고 싶어한다고 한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싱어라 정체성을 넘어 다재다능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열어가겠다는 포부로 해석할 수 있다. 창의성과 재능의 결합은 어떤 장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게 하는 필수 요소이며 이찬원은 이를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어줄 예정이다.